이번 시간엔 모양이 비슷한 한자 한방에 해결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하나를 정확히 깨우치면 수십 개를 습득하는 방법입니다. 고기를 잡는 방법에 비교를 하면 낚싯대를 잡는 것과 그물을, 그물망을 투척해서 잡는 방법의 차이입니다. 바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나오자입니다. 다섯 오 입구죠. 입으로 나를 가리킵니다. 다섯 손가락으로. 그렇게 하면 기억하기 쉽겠죠. 다섯 오 입구, 다섯 손가락으로 입을 가리킨다. 내 자신을 가리킨다는 얘기겠죠. 나오자입니다. 여기에서 파생되는 한자어가 줄줄이 엮인다는 얘기죠. 말씀언입니다. 말씀언 나오죠. 내가 말씀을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어가 되겠습니다. 내가 말씀을 드린다. 삼 번 깨달을 오자입니다. 마음심 변이죠. 변은 좌측에 있으니까 내 자신의 마음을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남을 탓할, 남을 탓하기 앞서 내 자신부터 되돌아보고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내 자신부터 깨달고 난 후에 상대편을 평가한다라고 하면 이상하지만 상대편을, 상대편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행동을, 상대편의 행동, 행동을 살펴봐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삼 번의 마음심 나오, 마음적으로 내 자신부터 우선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최고가 자신부터 깨닫는 게 최고 문제, 최고 선행되어야 할 사항이 되겠죠. 그 다음 사 번입니다. 오동나무 오자입니다. 나무목이죠. 나오자입니다. 나무 중에서 나 자신을 위해서 심은 나무는 오동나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오동나무가 굉장히 속성입니다. 잘 자라는 나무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과거 옛날에는 이 여자가 태어나면 오동나무를 심어서 십오 년, 이십 년 안팎에 자라게 되면 베어서 적정한 어떤 가구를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동나무 오가 되겠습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 심은 나무는 오동나무다. 그만큼 잘 자란다는 얘기고 고급 재료로 사용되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오 번입니다. 마을 아자입니다.
여기서는 단일행이죠. 단일행 중앙에 나오를 삽입해놨죠. 다니는데 누가 다닙니까? 내가 다닌다는 거죠. 내가 다닐 수 있는 길은 특별한 경우를 빼고는 마을이겠죠. 외지에는 갈 일이 거의 없습니다. 자급자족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죠. 수백 년 전에는 물물 교환하는 경우도 극히 드물었습니다. 극히 드물었습니다. 자급자족 시대입니다. 그래서 내가 다니는 곳은 마을 주변이다. 뭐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마을아가 되겠습니다. 육 번 잠깰 옵니다. 진면이죠. 진면, 진면 맨 위쪽에 간머리라고 하는 거. 간머리라고 풀이해서는 도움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진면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풀이가 되니까 진면으로 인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장수장 또는 나무조각장입니다. 잠 깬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는 나무조각장으로 풀이하는 게 훨씬 뜻이 의미가 가깝습니다. 집에서 나무조각 깨, 여기서는 나무조각이라니까 좀 이상하니까 구체적으로 살펴보니까 굳이 현대까지 보면 침대, 뭐 과거에는 침대가 없었겠죠. 이천이십삼 년형으로 푸니까 집에 나무 조각에 있는데 그 옆에 누가 있습니까? 내가 있다는 거죠. 잠자다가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잠깰 오, 잠깰 오. 집 안에 나무 조각 옆에 내 자신이 있다는 거죠. 내 자신이 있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으니까 잠이 깬 상태라고 봐야 되겠죠. 잠깰 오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칠 번 옥의, 옥의, 감옥의입니다. 감옥. 나오자죠. 아, 나오가 아니고, 이, 아, 그렇죠. 나오죠. 입구가 빠져먹었네요. 입구가 빠졌으니까 풀이가 이상하죠. 내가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애온담이죠. 내가 둘러싸여져 있으니까 감옥에 갇혀 있는 거죠. 그래서 감옥의가 되겠습니다. 옥의, 감옥어. 팔 번 해일입니다. 해일. 해는 밝음을 상징하죠. 그래서 내가 해처럼 빛난다라고 하는 것은 나름대로 총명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총명할 오가 되겠습니다. 총명할 오.
다시 한번 일 번으로 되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자사랑이 말하는 이천이십삼 년형이라고 하는 것은 주어진 한자를 활용, 추상적으로 설명하지 않고 보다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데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지금 한자 여덟 개를 설명하면서 여기에 없는 한자를 당겨와서 추상적으로 설명한 부분은 없다고 봐야 되겠죠. 주어진 글자만을 가지고 최대한 활용을 해야만이 시간이 경과한 후에도 다시 재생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추상적인 설명은 그 당시에는 그럴듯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나면 내용은 생각이 나지만 글자가 쓰여지지 않는 이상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나오자입니다. 다섯 오 입구, 입으로 다섯 손가락을 가리키며 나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다섯 오는 다섯 손가락, 손가락이 다섯, 다섯 개죠. 말씀음이다. 말씀은이죠. 나옵니다. 내가 말을 한다는 거죠. 내가 말을 하여 말씀을 드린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내 자신이 말을 한다는 겁니다. 삼 번 깨달을 오자입니다. 마음심변이죠. 변이라고 하는 것은 좌측에 사용되는 보조의 한자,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는 얘기겠죠. 마음심변 나옵니다. 내 자신부터 깨닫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 되겠죠. 자기 자신을 주제 파악을 못하고 남만 탓하게 되면은 설득력이 없어진다 정도 되겠죠. 그래서 삼 번은 깨달을 오자가 됩니다. 마음적으로 내 자신부터 깨달아야 한다. 깨달로. 그 다음 사 번입니다. 오동나무 오자죠. 나무목 나옵니다. 내 자신을 위해서 심은 나무는 오동나무란 얘기죠. 오동나무는 속성수로서 굉장히 빨리 자라는 나무입니다. 그리고 귀하게 사용되는 자재입니다. 그래서 옛날 옛날에는 여자애가 태어나면 오동나무를 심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동나무를 베어서 가구를 일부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 오 번입니다. 마을아, 갈행이죠. 갈행 안쪽에 나옵니다. 내가 가는 곳은 마을이라는 거죠. 주변의 마을이다.
과거에는 자급자족하는 시대였습니다. 타 동네에 갈 일은 혹 아버지는 혹 외출할지 몰라도 거의 뭐 나갈 일이 없었겠죠. 시장 형성도 아마 산업혁명 이후에 발생했을 거로 추측됩니다. 그 다음 육 번이죠. 잠깰 옵니다. 진면이죠. 진면. 일반적으로 보면은 갓머리라고 되어 있는데 갓머리라고 풀이되는 경우는 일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 구십구 퍼센트는 진면으로 풀이가 됩니다. 진면으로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조각장입니다. 장수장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 조각장 나옵니다. 집에 나무 조각 옆에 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침대 옆에 있다는 거죠. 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잠이 깨, 잠이 깨지 않고 잠을 자고 있는 상태 같으면 조각 뭡니까? 자, 어, 침대 옆에 내가 있다고 말을 할 수 없겠죠. 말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잠이 깨어진, 깨어난 상태라고 보겠죠. 그래서 잠깰 오가 됩니다. 그 다음 감옥어입니다. 감옥어. 감옥어 나오자죠. 감옥어. 내가 에워싸져 있으니까 감옥에 갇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감옥어가 되겠습니다. 입국어는 글자를 한 부분으로 사용될 때는 입구고, 에운담이 에워쌌죠. 이 글자가 전체를 에워쌌습니다. 이럴 때는 에운담미라고 합니다. 에운담미. 그 다음 팔 번 총명할 오입니다. 총명할 오. 해일이죠. 나옵니다. 내 자신이 햇빛처럼 반짝반짝 한다라고 하는 것은 나름대로 총명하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총명할 오가 되겠습니다. 총명할 오.